안녕하세요. 몇 년 전 제가 출장 갔을 때 겪은 일을 하나 들려드릴까 합니다. 그날 저는 지방에 일이 있어 에어비앤비 숙소를 빌렸습니다. 사진으로 봤을 땐 꽤 깔끔했고 실제로 들어가 보니 그냥 평범한 원룸이었어요. 침대 하나, 작은 책상, 그리고 벽 한쪽에 좀 큰 붙박이장이 있더군요. 짐을 풀고 씻고 나와서 침대에 누웠는데 어디선가 톡톡 무슨 소리가 들리더라고요. 아, 오래된 가구에서 나는 소리겠거니 하고 그냥 넘어갔습니다. 근데 새벽 2시쯤 갑자기 잠에서 확 깼습니다. 귀에 숨소리가 들렸거든요. 제 숨소리 말고 낮고 거친 숨소리. 방 안을 둘러봤지만 아무도 없었어요. 근데 그때 붙박이장 문틈 밑으로 희미한 불빛이 새어나오고 있더라고요. 처음 들어왔을 땐 분명 불 꺼져 있었는데 그 순간 손이 얼어붙어서 문을 열 수가 없었습니다. 그저 아침이 밝을 때까지 꼼짝도 못하고 앉아 있었죠. 저는 결국 그날 붙박이장을 열지 못했습니다. 아침이 되자마자 도망치듯 체크아웃을 했죠. 며칠 뒤 숙소 후기를 확인하다가 이런 글을 봤습니다. 밤마다 붙박이장에서 사람 움직이는 소리가 들렸습니다. 혹시 저 말고도 이런 경험하신 분 있나요? 그리고 그 리뷰는 곧 삭제돼 있더군요. 그래서 저는 지금도 어딜 가든 방에 들어서면 가장 먼저 옷장 문을 열어봅니다. 근데 가끔은 이런 생각이 들어요. 만약 제가 그 문을 열었을 때 그 안에 누군가 서 있다면 그땐 어떻게 하죠?